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HJ중공업, 옛날 한진중공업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업체는 그 방산 1호 기업이라는 타이틀을 갖고 있는 아주 오래된 그런 회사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 회사는 조선과 건설 이 두 가지 사업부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조선 분야에서는 방산기업 1호라는 그런 이름에 걸맞게 이런 해군 군함이나 또 경비함 이런 것들을 주로 많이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당연히 이제 방산 쪽에서 이제 이런 해군의 그 비싼 그 경비함이나 전투함 이런 특수선을 이제 제조하는 이런 그러니까 조선을 하는 신조를 하는 회사로서 수익을 많이 얻고 있는데요. 자연스럽게 이제 트럼프의 미 해군 재건 사업에도 또 한진중공업이 참여할 수 있다라는 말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작년 HJ중공업은 작년 연간 기준으로 창사 이래 최대 수주액을 달성할 만큼 실적이 꽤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민간 건설 부분, 이 건설 부분은 공공 분야에 대해서 수주를 많이 했는데요. 특히나 이제 공항 분야에서는 한진중공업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공항을 건설해 본 이력을 갖고 있는 그런 건설사이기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 부산의 가덕도 신공항 같은 것들, 이런 것들도 이 HJ중공업이 수주할 가능성이 높다는 말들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실제로 이제 공공 분야는 작년에도 1조 3천억 정도 수주를 했고, 그 중에서 한 8,400억 정도가 신규로 수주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특수선 사업 분야를 보면 해군 유도탄 고속함 18척의 성능 개량 사업을 하고 있고, 이게 이제 우리 한국 해군을 위한 MRO 사업이죠. 그리고 대형 수송함인 독도함과 고속 상륙정 LSF, 이게 창정비 사업을 이 HJ중공업에서도 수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해경에서 3,000톤급 가장 큰 경비함인데요. 이런 한 척과 또 신형 고속정 4척 신규 건조 사업을 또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규모가 가장 큰 거죠. 총 5,500억짜리 수주고를 올린 건데요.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미 해군의 MRO 사업에도 HJ중공업이 진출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새만금 국제공항과 GTX B 노선 이런 것들 공공건설 시장에서 3위를 기록할 만큼 이 공공부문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공공부문 건설 사업은 말 그대로 이제 공공부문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이 수주하에서 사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경기를 타지 않습니다. 경기 침체에 빠져든다고 해서 공사가 중단되거나 하는 일이 없다는 말이죠. 그리고 필리핀 세부 신항만 건설공사도 수주를 했고요. 이 필리핀은 말 그대로 한진중공업이 그 필리핀에 그 조선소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필리핀 지역에 대한 여러 가지 사업들을 많이 수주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작년 그 매출 기록을 보면 그 나름대로 이제 신조선, 조선 분야에서 꽤 큰, 가장 큰 수주를 하고 있고, 두 번째로 이제 건설 부분이죠. 자, 여기서 특수선 쪽 수주 상황을 보게 되면 이 지금 전체 26개 수량을 그 수주한 것 중에 4척만 지금 찍어냈고 22척이 지금 수주한 채로 남아있기 때문에 물량이 많다는 점이죠. 앞으로 이제 그만큼의 실적이 그 기록이 될 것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나름대로 이제 큰 물량을 앞에 찍어냈기 때문에 이 뒤에 22척 남은 것들은 좀 작은 물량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결 손익계산서를 보게 되면 매출 외형은 전년 2023년보다는 줄었지만 영업이익도 흑자로 돌아섰고 당기순이익도 흑자로 전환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과거의 부실들을 대부분 다 떨어냈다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최대주주 같은 경우는 에코프라임 마린 퍼시픽 유한회사라는 회사인데요. 여기가 66.85%를 갖고 있습니다. 이 에코프라임은 이 에코프라임 사모투자펀드 이쪽에 38.64%를 갖고 있고 동부건설이 38.64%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5% 이상 주주를 보게 되면 필리핀의 랜드뱅크 쪽에서 또 5%를 갖고 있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지금 한 71% 정도가 잠겨있는 물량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실제로 소액주주 물량이 22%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말뜻은 이 HJ 한중중공업이, 그러니까 HJ중공업이 실적이 좋아지는 걸 확인이 되면 곧바로 품절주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고, 이 말은 주가가 상당히 많이 오를 수 있다는 것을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번에 최근 들어서 기관 투자가들이 외국인 투자가들이 던진 물량들을 받아내면서 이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주가가 오른 건 지난번 2024년 10월 31일 날 2180원을 찍은 이후에 실적이 흑자 전환한 것을 내부적으로 회계적으로 이때는 이미 3분기 때 흑자 전환, 그러니까 4분기 들어서 흑자 전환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주가가 이때부터 오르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해 2024년은 말 그대로 이제 그 조선업종 자체가 호황이었기 때문에 조선업종이 호황에서 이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설 수 있다는 이 가능성 때문에 한진중공업의 주가가 꽤 상당히 많이 올랐죠. 근데 가만히 보면 조선업종 하면 이 기본적으로 이제 HD 한국조선해양 이쪽 이제 현대중공업이죠. 그쪽하고 한화오션 그리고 또 한 군데는 삼성중공업 이 세 군데만 주로 생각하는데 실제로 한진중공업은 방산 쪽에 많이 치우쳐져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조선에서는 좀 잊혀져 있던 그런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이게 이제 방산 쪽에서도 신형 유도탄 이런 것들이 발주가 나오고 그러다 보니 전체적으로 이 실적이 빠르게 개선되는 모습이었고, 특히나 안전한, 비교적 상대적으로 안전한 공공 분야 공사들, 이게 건설이죠. 이런 분야에서도 또 가덕도 신공항에 이런 것들이 나올 가능성도 있고 하다 보니까 앞으로 해야 될 사업들이 많은 겁니다. 그래서 이런 한진중공업 같은 경우는 기존의 일감도 많이 수주해 놨지만, 그래서 실적이 지금 개선되고 있지만 앞으로 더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는 그런 것이죠. 그래서 2024년 실적도 뭐 사상 최대 수주를 올리면서 실적을 흑자 전환하는 데 성공을 했고, 올해는 작년에 수주한 것과 올해 새로 수주하는 것 포함해서 또 미 해군의 MRO 사업 진출할 수 있는 가능성, 그리고 미 해군의 전투함을 신규로 수주할 수 있는 가능성, 이런 것들 때문에도 실적 호전이 이어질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 높은 겁니다. 그래서 이 한진중공업 같은 경우는 2,000원대부터 주가가 올라서 지금 거의 8,000원이 넘기 때문에 거의 4배가 올랐다 할지라도 여전히 기업 가치가 늘고 있는, 그러니까 성장을 이어가고 있는 산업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이 한진중공업은 좀 주가가 4배나 올랐다고, 400% 올랐다고 해서 많이 올랐다 하고 말하기에는 아직도 실적 개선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그 성장성이 아직 살아있는, 그 성장 엔진이 살아있는 모습을 할 수가 있죠. 최근 들어서 지금 2,000원대부터 지금 8,000원대까지 주가를 끌어올린 외국인 투자가들이 차익 실현에 나서면서 주가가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럴 때 이제 주가 조정이라는 말을 쓸 수가 있는 것이죠. 이후 이제 실적이 꾸준히 개선되는 모습은, 지금 2차 상승이 나타나는 이 모습은 앞으로 이제 미 해군의 MRO 사업뿐만 아니라 미 해군의 신조 이 수주도 받을 수 있고, 또 부산 가덕도 신공항 같은 이 공항 사업, 건설 쪽 그 공공사업 중에 아주 큰 사업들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주가에 반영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재작년에 확실히 이제 매출 2조 원 넘으면서 그때 그 적자를 대규모로 내면서 그 과거에 그 부채들, 부실들을 한꺼번에 떨어내버린 게 2024년 흑자 전환의 시발점이 됐고, 올해 2025년은 본격적으로 실적이 개선되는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은 시기가 된 것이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